안녕하세요, 만두티비. 안녕하세요, 만두티비. 안녕하세요, 만두티비입니다. 오늘도 그, 어, 어? 어, 왜 샷건 전했지? 어! 아, 여기서는 우타스 써야 돼. 아, 아, 우타스 써야 되는데. 아니, 칼전 하려다가 잘못 눌러가지고. 갑시다. 어. 어, 저기 있어.
Taking fire! Enemy down!
아, 오, 우타스. 저도 우타스가 필요해요. 아, 고,
Enemy down!
아! 삼오육삼? 오, 잘하네. 아, 우타스를 들고 와야 돼. 아이고. 여기 혹시 권, 권총, 아, 맞다. 권총 가능하지가 않지. 원주 범버러버. 같이 가! 제가 잘하는 거예요.
Enemy down! Taking fire!
싱.
Enemy down! Taking fire!
너의 팀은 나에게 전멸될 것이다.
Taking fire!
어, 헤드샷 당할 각인데?
Taking fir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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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타스 들고 와야 됐어. 어, 아, 근데 우타스 들고 올걸.
Taking fire! Enemy down!
헤드! 헤드샷 좋은 거예요.
Taking fire! Enemy down!
해주고.
Taking fire! Enemy down!
아, 진짜 너무 써. 아!